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도 잘 지내셨어요? 이번 주 쿠팡 인기 제품 탑 텐, 가전 꿀템, 생활용품 귀여운 거 다 모았고요. 진짜 이건 사고 싶다 싶은 것만 쏙쏙 골라왔어. 놓치면 나중에 품절돼서 눈물 나니까 지금 구매해보세요. 탑 텐. 저는 솔직히 매일 시트 때문에 스트레스였어. 자고 일어나면 시트가 반쯤 벗겨져 있고 아침마다 다시 정리하느라 한숨부터 나오더라고. 근데 이거 하나로 그 문제가 싹 해결됐어. 바로 침대 시트 고정 클립입니다. 겉보기엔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겼는데 한번 써보면 다시는 이거 없이는 못 잡니다. 설치도 너무 간단해요. 시트 모서리에 이렇게 딱 끼우고 이 클립을 통 눌러주면 끝. 아무리 자다가 굴러도 누가 이불을 잡아당겨도 시트는 딱 고정해주니까 아침에 일어나도 호텔 침대처럼 깔끔하게 일어날 수 있어요. 특히 어린아이가 집에 있는 분들이라면 우리 아이들 침대 정리 매일 할 필요 없어요. 그것만으로도 개이득인 부분이죠. 탑 나인. 일회용 컬러 염색약. 오늘은 파란 머리, 내일은 빨간 머리, 그 다음 날은 노란 머리를 하고 싶다면 진짜 이 염색약만한 게 없어요. 이게 뭐냐면 염색 파우더 클립인데 염색약 필요 없고 미용실 갈 필요도 없고 그냥 집에서 딱 십 초면 머리에 컬러 입힐 수 있어요. 방법도 완전 간단해한데 내가 원하는 색 고르고 머리 한 올 집어서 이 파우더 클립으로 위에서 아래로 쓱쓱 당겨주면 끝. 그냥 클립으로 머리 감싸듯 잡고 쓱 한 번만 지나가도 색이 착 올라오고 여러 번 바르면 더 진해져서 컬러 조절도 가능해요. 이번 여름엔 머리에 포인트 하나만 줘도 분위기 확 바뀌는 거 알죠? 나는 이번에 연보라색 해봤는데 진짜 인싸각이더라고요. 그리고 머리가 감으면 싹 사라져요. 영구 염색 에노 부담 없이 즐기는 일일 컬러템. 탑 에잇. 손잡이 스폰지. 요즘 날도 습하고 물기 많은 공간 많잖아요? 싱크대 닦았는데 계속 물 뚝뚝 흐르고 욕실 닦고 나면 바닥에 얼룩 잔뜩 끼고 닦느냐고 매번 휴지 낭비하고 걸레 들고 와야 되고 귀찮지 않아요? 손잡이 스폰지로 물기랑 얼룩을 한 번에 싹 밀어주는 똑똑한 청소도구야. 진짜 작은 사이즈인데 파워는 미쳤어요. 그냥 쓱 밀면 물기부터 거품까지 싹 정리됩니다. 손잡이도 딱 손에 잡히게 나와서 엄청 가볍고 사용감 최고! 스폰지 재질이라 바닥 손상도 없고 물기랑 찌든 때까지 짝짝 밀려나가요. 전 요즘은 이거 하나로 청소 루틴 완전 줄었어요. 싱크대 물기 닦고 욕실 밀어주고 그냥 슥슥슥 하고 나면 깔끔. 디자인도 예뻐서 욕실에 그냥 놓고 써도 민망하지 않고 물에 강해서 세척도 쉽고 건조도 금방 돼요. 여행 갈 때도 가져가서 숙박하는 곳 한 번 싹 닦아주면 진짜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탑 세븐. 핸즈프리 우산 클립. 비 오는 날 한 손엔 우산, 다른 한 손엔 커피나 짐, 스마트폰까지 들고 있으면 진짜 손이 모자라잖아요. 저도 그래서 맨날 뭐 하나 흘리거나 젖고 완전 스트레스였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로 그런 고민 싹 해결했어요. 바로 우산 고정 클립인데요. 백팩끈에 쏙 끼우기만 하면 우산이 내 머리 위로 딱 고정돼서 양손이 완전 자유로워져요. 스마트폰도 보고 커피도 들고 심지어 택배도 받을 수 있어요. 진짜 신세계. 우산 흔들려서 화장 망가지는 거 싫은 분, 강아지 산책하는 분, 야외 촬영이나 배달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강추. 학생이나 출근길 직장인분들도 무조건 좋아하실 거예요. 탈착도 간편해서 실내 들어가면 그냥 슥 빼면 되고요.
옷 상하지 않게 클립 형식이라서 안정감도 있어요. 블랙 컬러의 작고 가벼운 디자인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들고 다니기도 부담 없어요. 그리고 이거 양산도 고정 가능해요. 여름엔 햇빛 쨍쨍한 날 선크림 덕지덕지 바르기 귀찮잖아요. 그럴 땐 이 클립으로 양산 딱 고정해두면 진짜 시원하게 다닐 수 있어요. 비 오는 날 젖은 어깨랑 무거운 손, 이젠 진짜 그만. 이거 하나면 비 오는 날도 우아하고 여유있게 두 손 다 쓰면서 편하게 다닐 수 있어요. 탑 육 모기침 흡입기. 혹시 모기에 물리고 나서 너무 가려워서 밤새 긁다가 상처 나보신 적 있으시죠? 저도 그래요. 긁으면 안 되는 거 알면서도 그 순간 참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요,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정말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바로 모기침 흡입기예요. 말 그대로 모기에 물린 부위에 대고 살짝 당기듯이 흡입해주면 그 안에 들어간 침이나 염증물질을 물리적으로 제거해주는 방식이에요. 약도 아니고 바르는 연고도 아니고요. 아이들 피부처럼 예민한 분들께는 특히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 사용법도 정말 쉬워요. 그냥 물린 부위에 대고 십 초 정도 당겼다가 떼기만 하면 끝이에요. 뭔가 딱히 느낌은 없는데 시간이 지나면 가려움이 진짜 덜해져 있어요. 저는 캠핑 갈 때 꼭 챙기고요. 놀이터 다니는 조카 가방에도 하나 넣어줬어요. 실제로 아이들이 자꾸 긁다가 피부 다치고 덧나는 게 너무 걱정이었거든요. 그런데 이거 쓰고 나서는 확실히 덜 긁어요. 게다가 무전력이라 건전지도 필요 없고 물로 세척해서 계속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너무 경제적이에요. 사이즈도 작고 가벼워서 파우치에 쏙 들어가요. 그래서 캠핑, 낚시, 등산, 여행 갈 때 완전 필수템이랍니다. 특히 약에 민감하신 분들, 아기 있는 집, 피부 트러블 많은 분들께는 진짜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예요. 여름철 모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이 작은 흡입기 하나로 가려움도 잡고 피부도 지켜보세요. 탑 오 소금 후추 그라인더. 이번 제품은 이미도 유튜브에서 이미도님께서 직접 추천해주신 소금 후추 그라인더예요. 일단 디자인부터 너무 예쁘죠? 유선형 바디에 스텐이라 주방에 두기만 해도 분위기가 확 살아나요. 근데 이게 단순히 예쁜 것만이 아니라 성능도 진짜 좋아요. 원터치 방식이라 요리 중간에 손이 바쁘더라도 버튼 하나로 간편하게 작동되고요. 강력한 모터 덕분에 딱딱한 후추알이나 굵은 소금도 부드럽게 갈려요. 게다가 하단에는 엘이디 라이트까지 있어서 밤에 캠핑 가서 쓰기도 좋고 조명 어두운 주방에서도 정확하게 양 조절 가능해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건 분쇄 굵기 조절 기능이에요. 무려 육 단계나 조절이 되니까 음식에 맞게 아주 곱게 혹은 굵게 내 입맛에 딱 맞게 쓸 수 있어서 요리 퀄리티가 진짜 달라져요. 무엇보다 이건 요리 자주 하시는 분들, 부모님이나 신혼부부 선물 찾고 계신 분들, 그리고 감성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께 완전 강추예요. 고급스러운데 실용성까지 완벽하니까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고요. 저는 이거 쓰고 나서 요리할 때 간 맞추는 재미가 생겼어요. 요리 초보부터 셰프 꿈나무까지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똑똑한 전동 그라인더. 오늘부터는 요리할 때 더 이상 번거롭게 돌리지 마시고 버튼 한 번으로 풍미 up! 요리의 마무리는 역시 그라인더죠. 후추 하나로도 고급스러운 요리를 완성할 수 있다는 거 꼭 한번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탑 사 오일스프레이. 이것도 이미도 유튜브에서 이미도님께서 추천하신 오일 스프레이예요. 기름을 최소한으로 뿌려도 골고루 잘 퍼지기 때문에 아주 소량의 기름으로도 요리가 가능해요. 그냥 버튼만 살짝 눌러주면 안개처럼 고르게 퍼져서 기름 낭비도 없고 음식의 맛은 그대로 유지되죠. 그리고 이 제품은 네덜란드 특허 기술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오랜 시간 사용해도 막힘없이 분사되고 튼튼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사용도 진짜 편해서 한 손으로 쥐고 부드럽게 누르기만 하면 끝! 프라이팬이나 샐러드 위에 살짝살짝 뿌리기 딱 좋고요. 캠핑 갈 때, 에어프라이어 쓸 때, 심지어 미용이나 청소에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활용도가 아주 높아요. 특히 기름 양을 조절하고 싶은 분들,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 요리에 신경 쓰는 주부님들, 캠핑이나 혼밥족 분들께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라 인테리어도 해치지 않아요. 나도 건강하게 맛있게 요리하고 싶다 하신다면 이 오일스프레이 하나로 진짜 달라질 수 있어요. 탑쓰리 실리콘 미니 스퀴지. 욕실 거울에 물때가 자꾸 생기거나 세면대 청소할 때 물기 닦는 게 번거로우셨던 적 있으시죠? 그런 분들께 진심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 바로 실리콘 미니 스퀴지예요. 작고 가벼운 사이즈지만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 덕분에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라 거울이나 유리, 타일 표면에 흠집 없이 말끔하게 닦아줍니다. 샤워 후 김서린 거울을 한번 쓱, 세면대 물기 정리도 한번 쓱, 물 얼룩 생기기 전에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청소 스트레스가 확 줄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깔끔해서 욕실 어디에 걸어놔도 인테리어 해치지 않아요. 뒷면에 고리도 있어서 사용 후 간편하게 걸어두기만 하면 끝! 특히 혼자 사는 분들, 미니멀한 욕실 관리 원하시는 분들, 매일 청소는 부담스럽지만 깔끔하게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강추드려요. 작지만 쓸수록 만족도 높은 아이템, 실리콘 미니 스퀴지로 욕실 루틴의 질을 한 단계 올려보세요. 탑투! 버터 좋아하시나요? 근데 막상 매번 자르고 포장 뜯고 남은 거 다시 싸고 냉장고에 다시 넣는 게 은근히 번거로우셨죠? 그런 분들께 딱 맞는 아이템, 바로 버터 소분 보관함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요, 통째로 버터를 넣고 윗부분을 꾹 눌러주기만 하면 한 번에 딱딱 일정하게 잘라지면서 보관까지 한 번에 해결돼요. 너무 신기하죠? 이렇게 잘라진 버터는 하나씩 꺼내 쓰기 너무 편하고 따로 손에 묻히거나 도구 쓸 필요도 없어요. 토스트에 한 조각, 요리에 한 조각 딱 알맞은 양으로 소분되어 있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홈베이킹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요리할 때 버터 쓰는 게 잦은 주부님들께 진짜 강력 추천드려요. 또한 투명한 용기라서 남은 양도 한눈에 보이고 뚜껑까지 있어 깔끔하게 위생적으로 보관 가능합니다. 특히 아침에 바쁜 시간에도 칼 들고 버터 자를 필요 없이 바로 꺼내 쓰는 그 편리함. 한번 써보시면 절대 못 돌아가요. 탑 원 매직 스트레칭 봉. 혹시 운동해야 하는 건 아는데 시간이 없거나 의지가 약해서 자꾸 미루고 계신가요? 그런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 바로 이 매직 스트레칭 봉이에요. 특히 일본 메이저리그 출신 오타니 쇼헤이 야구선수도 사용하는 바로 그 봉. 겉보기엔 단순한 봉 같지만 한 번만 흔들어 보면 그 진가를 바로 알 수 있어요. 하루 삼 분 그저 잡고 흔들기만 해도 전신에 미세한 진동이 퍼지면서 팔뚝살, 뱃살, 허벅지까지 동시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유산소 플러스 근력 운동을 동시에 해주는 똑똑한 운동기구예요. 특히 운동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 허리와 자세가 걱정인 학생, 집안일과 육아에 지친 주부님들, 꾸준한 운동이 필요한 중장년층 부모님까지 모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소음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늦은 밤에도 운동 가능하고요. 공간 차지도 거의 없어서 집 어디에 두고도 간편하게 운동할 수 있어요. 게다가 이 스트레칭 봉은 코어 근육 강화에 탁월해서 자세 교정, 허리 통증 완화, 전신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에요. 필라테스나 재활 운동에서도 실제로 사용되고 있을 만큼 입증된 도구랍니다. 운동기구 고르기 어렵고 복잡한 루틴이 싫으셨던 분들, 진짜 간단하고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을 원하셨다면 딱 이 매직봉 하나면 충분해요. 그냥 잡고 흔들고 끝! 진짜 효과는 하루 삼 분이면 시작됩니다.